엊그제 저의 피해 사례를 얘기했기 때문에 저는 지금 현재 진행되어 있는 재판부와 우리 신천지인에게 하고 싶은 말을 이렇게 원고를 써왔는데요. 제가 이곳에서 있으면서 있었던 얘기를 먼저 하고 간단하게 그 원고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앞에 말씀하신 것처럼 방청권을 얻기 위한 달리기 시합에 저도 참여했습니다. 제 나이나 여러 가지 객관적인 사실로 봐서 어려운데 정말 사력을 다해서 뛰다가 그 신천지인들 거기 줄 서려고 하다가 그 밀쳐놨고 가슴을 그 맞아가지고 그 줄 밖으로 나와가지고 그 씨름을 하고 너무나 사력을 다해서 뛰었기 때문에 그 다리가 풀리고 하면서 쓰러졌어요. 쓰러져서 잠시 진짜 정신이 혼미한 가운데 여기 법 나중에 알게 됐겠지만 법원에서 119에 신고를 해가지고 그 동수원 병원에 갔습니다. 거기서 저 주사도 맞고 3시간 치료를 받고 나왔어요. 그런데 제가 <laughs> 신천지인에게, 신천지 김은땡 씨예요. 나중에 제가 떼보니까는 고소인이 고소를 당했습니다. 무슨 혐의냐면 119에 아프지도 않은데 허위 신고를 했다고. 쓰러져서 법원에서 신고를 119 신고를 해가지고 그 119 차를 타고 가서 치료를 받고 나온 사람한테 허위 신고를 했다고. 제가 아프지도 않은데. 그래서 병원에 갔다 오는 척했다고. 그래서 조사받고요. 무혐의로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게 바로 신천지의 실체입니다. 저 앞에서도 말했지만 제가 이렇게 나와서 시위할 때 신천지인에게 폭행을 당했어요. 맞고소를 하더라고요. 저도 정말 이 신천지에 빠진 딸 14년 동안 지금 20살 꽃다운 나이에 빠져들어가서 33살인 내 사랑하는 딸, 현재 생사도 모르는 그 딸, 학업도 포기하고 가족도 버리고 완전히 가족과 단절된 채 연락도 하지 않는 그 딸, 그 딸 그리워서 보고 싶어서 찾으려고 포기할 수 없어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와 같은 일을 겪고 있는 현실입니다.
이와 같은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을 이 대한민국 땅에서 일어나게 하는 그 장본인 신천지의 수장 그 이만희가 보석을 지금 해서 이제 지금 재판정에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제가 한 가지 또 있습니다. 조금 전에 지금 다리가 좀 떨리는데요. 신천지의 나팔수 천지일보가 있습니다. 언론의 사명은 진실을 보도해야 되는 거 맞죠? 사이비 어용신문 천지일보는 제 이야기를 썼어요. 여기에 저의 딸이 아빠의 장례가 끝나자 엄마가 감금시켜서 강제로 개종교육을 시켰다는 거예요. 저의 딸은요, 지금 7년 6개월째 가출돼 있습니다. 작년 저희 남편이 소천할 때 그 딸을 숨이 끊어지는 순간까지 아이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 아이 이름을 부르는 그 남편의 눈망울이 지금도 시리게 아픕니다. 그 7년 동안 그 아빠를 보지 않고 아빠가 중병이라서 엄마랑 같이 와서 자 간호해 주자고 그렇게 애걸복걸을 하는데도 들어오지 않았어요. 신천지는 도대체 어떤 곳이길래 길거리에 집을 나온 아이가 있으면 그냥 모르는 사람이라도 집에 들어가라 하는 게 그게 인지상정 아닙니까? 어찌하길래 어떤 곳이길래 도대체 부모를 그렇게 대적자 원수 마귀라고 그렇게 칭하게 하고 부모를 단절하게 하는 그렇게 조장을 하고 그 뒤에서 그렇게 자식을 그렇게 부모로부터 가족으로부터 떼어냅니까? 그 일을 하는 게 지금 천지일보라는 언론입니다. 신천지의 나팔수. 어쩜 그렇게 이만희가 하는 그렇게 시킵니까? 똑같이 합니까? 37년간 종교를 빙자해 사회와 가정을 어지럽히고 풍지박살낸 희대의 사기꾼 전대미문의 가정 파괴범이 중대 범죄에 걸려있는데도 보석이라니요.
12만 명의 소중한 아들, 딸들의 인생의 족쇄를 채워간 자신의 종로를 시킨 탐욕의 군주 사이비 교주에게 세뇌되어 맹종하는 신도들 다시금 더 속박시키는 기회를 주신 건가요? 억장이 무너집니다. 피해가족과 국민, 대한민국 정부와 사법부는 저나라 저학당이라며 신천지 핍박하니 댓글로 공격하라. 외국의 로비스트 기관을 이용해서까지 정부가 평화의 사자를 탄압하고 있다고 편지 공격, 탄원서 몰이하게끔 하는 그 이만희의 음흉한 속내를 정녕 모르셨나요? 국민이 다 아는 범죄와 가정파괴, 인생 파탄 행위를 계속적으로 양심의 가책도 없이 행하는 그 이만희의 검은 발톱은 못 보셨나요? 위기에 닥치면 갑자기 꼬리 내리는 이긴 자의 해괴한 모습을 국민은 다 보았습니다. 저 나라 재판부에게 죽는 게 낫겠다 하소연하고 육체가 영생하는 보혜사는 세상 병원에 몰래 입원해서 진단서를 아주 많이 떼 재판부도 속였습니다. 휠체어 타다가 집 앞서 벌떡 일어나는 직립보행인은 지팡이가 아니라 감옥서 철장을 들고 나온 모양입니다. 그 나와자마자 감옥에 있는 신천지 지도부들 물을 보내라. 그리고 신도들 시험을 치르라. 정신 차리라고 양과 염소가 있어서 심판한다고 이렇게 말하며 또다시 신도들을 입 맞는 14만 4천 제사장 만들어줄 것 같아 환호했던 그 신도들에게 5천 원씩 내라. 재판에 필요한 법무비 49만 원도 내라고 얼마 전에 했는데 또 빨리 내라고 합니다. 그거 받으면 10억이 될 것 같은데 1억 보석금 내고 그거 모았나 봅니다. 그 10억을 어떻게 쓸지 우리 신천지인들 질문해 보세요. 약속의 목자에게 나는 언제 입 맞는 14만 4천에 들었는지 물어보세요. 마태복음 25장을 인용하라고 하는데 강사와 지파장이 이 설교를 계속하라고 하는데 아무리 육하원칙으로 생각해봐도 이해가 안 됩니다. 실력 없는 자는 갈아치우고 사람 모으고 당 모은 자는 용서 못하고 지파 산하 전체는 폐쇄시키고 총회 산하로 일원시킨다는 그런 하달들, 그게 보석으로 나온 죄수가 신도들을 그렇게 겁박하고 심판하겠다고 하는 그런 모양새를 한번 신도들이 살펴보세요. 어쨌든 신천지 공부 수료하고 신천지인으로 유월할 때는 총회 등록부에 등록하고 그것이 생명책에 녹명될 것과 같다고 했는데 이제는 신천지 안에도 양과 염소로 심판받는다 하네요. 우리 신도님들 잘 생각해 보시고 교리가 바뀌어도 너무 건너뛰기 한 거 아닌가요?
머리 돌아가 생각할 수 있는 분들은 그곳에서 나오는 게 정답입니다. 이만희가 하달한 것을 제사장과는 아무 상관없는 거잖아요. 여러분들이 대한민국 보통 국민으로 나라와 국민, 이웃, 무엇보다 가족을 사랑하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그리고 저의 사랑하는 딸이 이 신천지의 엄청난 잘못을 깨닫고 그 머리가 풀려서 이렇게 혼자 살고 있는 엄마에게 돌아오는 그날이 반드시 다가올 줄 믿습니다. 딸아, 돌아와.